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예, ktcs. 네, 시가총액은 천이백억에 피이알은 어, 스물여덟 배 정도, 어, 피비알은 영 점 오 정도, 어, 배, 어, 배당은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고 있고요. 보시면 실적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얘가 이제 부채 비율은 어, 백십사 퍼센트 정도, 당좌 비율, 어, 당좌 비율은 백사십구 퍼센트 정도, 어, 유보율은 어, 칠백, 칠백육십 퍼센트 정도. 자, 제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이런 느낌. 그러니까 상업 서비스와 공급품, 그러니까 케이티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케이티 뭐 고객센터 뭐 이런, 이런 느낌. 예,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지금 있는 위치가, 어, 굉장히 낮은 상태에 있다가 이제 돌아 나가고 있는, 예, 이런 모습이 살짝 보이고 있고, 어, 지금 그 주봉에서도 한번 빠졌다가 회복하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부터는 따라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진입은 지금 바로바로 진입을 하시고, 다만 어떤 종목이든 손절은, 예, 자리가 빠지면 손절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 빠지는 자리는 이천팔백사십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진입은 지금부터 바로바로. 예, ktcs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